안녕하세요. 골프 1타 연구소의 강소율 프로입니다. 오늘은요, 필드에서 최소 3타 이상 줄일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려 합니다. 바로 이 아이언 컨트롤 샷인데요. 여러분은 이 아이언을 얼만큼 잘 다룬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얼만큼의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은 이 7번 아이언으로 몇 미터 보내시나요? 130m? 혹은 140m? 그럼 여기서 제가 질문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필드에서 135m가 남았을 때 그때는 몇 번을 치시나요? 우리가 필드에 나가게 되면 이 몇 번으로 몇 미터를 치는 게 절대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내가 하려는 샷, 그 샷의 남은 거리를 얼만큼 정확하게 치느냐가 더 중요하게 되죠. 따라서 드라이버를 제외한 거의 모든 클럽들이 그 클럽의 거리를 치기보단 내가 쳐야 하는 거리에 최대한 맞춰서 쳐야 하는 게 골프인데요. 더욱 상급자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아이언 컨트롤 샷을 할 줄 알아야 합니다. 저는 이 7번 아이언을 평지에서 편하게 풀스윙 하였을 때 캐리 137m에 그리고 토탈 140m 정도 보고 샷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140m에 이 7번 아이언을 치진 않습니다. 140m를 칠 수 있는 클럽이 8번부터 5번 아이언까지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어야 같은 140m가 남은 상황이더라도 여러 상황에 따라 핀위치나 홀 레이아웃 그리고 공의 lie에 따라 가장 확률이 높은 클럽과 스윙으로 샷을 성공시킬 수 있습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볼게요. 티샷으로 드라이버를 good shot을 날리고 나서 페어웨이에 가보니 공이 divot에 빠져있는 경험 다들 있으시죠? 그냥 평범한 페어웨이에 잘 떨어져 있더라면 140m에 그냥 7번 아이언을 자신 있게 치면 되지만 divot에 내 볼이 있는 걸 보는 순간 아, 이건 보기나 더블 보기가 나오겠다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여러분은 절대 low handicapper가 될 수 없습니다. 진짜 상급자의 경우 140m에 이 7번 아이언 말고도 6번, 5번 아이언까지 컨트롤 스윙이 가능하기 때문에 lie의 상황에 따라 한 클럽 내지 두 클럽 크게 잡고 이 임팩트 상황을 고려하여 145m나 150m 보내는 스윙을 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의문점이 들 수도 있는데요. 아니, 그냥 한 클럽이나 두 클럽 크게 잡고 풀스윙 하면 되지. 무엇하러 컨트롤 스윙을 해야 하나요?
이렇게 라이가 좋지 않은 상황에서는 풀스윙보다는 스윙 크기가 작아야 이 임팩트 컨택을 최대한 좋게 낼 수 있기 때문에 라이가 안 좋은 상황에서 한 클럽 크게 잡고 풀스윙 하는 것보다 두 클럽 크게 잡고 컨트롤 스윙하는 것이 이 컨택이 조금 더 정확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이 또한 공이 놓여진 라이에 따라, 핀 위치에 따라, 그리고 그린과 그린 주변 상황에 따라 매우 유연하게 선택해야 하므로 내가 구사할 수 있는 샷의 가짓수가 많을수록 더욱 확률이 높은 클럽과 스윙으로 샷을 성공시킬 수 있습니다. 필드에 나가서는 워낙 경우의 수가 많고 나의 플레이를 예측하기 어렵기 때문에 사전에 따로 연습을 하여 나의 기술을 만들고 나가야지만 플레이 중 어떤 상황이 닥치더라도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데요. 그중 오늘은 가장 기본인 아이언별 거리 컨트롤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대부분 이 아이언 클럽별 거리 차이는 10m 정도인데요. 우선은 이 10m 단위를 5m 단위로 끊는 연습을 필히 해주셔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 첫 번째, 본인이 풀스윙 했을 때 공이 몇 미터 나가는지 정확한 거리를 알아야 합니다. 이 아이언 같은 경우엔 멀리 치는 것보다 정확한 거리가 더욱 중요하기 때문에 아주 세게 세게 휘둘렀을 때의 거리가 아닌 본인이 가장 편안하게 스윙할 때의 거리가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샷을 했을 때 총거리가 아닌 캐리 거리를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총거리는 그날의 날씨 상황, 그린의 경도, 그리고 공의 라이에 따라 스핀량과 탄도가 바뀌어 공의 런이 다르기 때문에 공이 처음 랜딩하는 이 캐리 거리를 정확하게 알아야 컨트롤을 하였을 때 더욱 정확하게 샷을 성공시킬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정리해보자면 아이언은 캐리 거리 기준, 그리고 불필요하게 초과하는 힘을 배제한 가장 편안한 스윙으로 풀스윙 했을 때의 거리를 체크해주세요. 이제 두 번째 단계는 5m 짧게 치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조금 짧게 보낸다고 하여 스윙하는 도중 힘을 빼거나 속도를 크게 줄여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편안하게 스윙을 하게 되면 일정한 회전과 속도에 의해 일정한 원심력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백스윙 시의 회전량, 즉 백스윙 크기를 조금 줄여서 스윙하게 되면 저절로 컨트롤샷이 나오게 됩니다. 스윙하는 도중 나의 힘이나 내가 인위적으로 속도를 조절하는 게 아닌 똑같이 스윙하면서 단지 스윙 크기를 조금 줄임으로써 이 원심력을 조절하는 원리인데요. 물론 감각이 아주 뛰어난 분들은 이 손으로 조절하여도 충분히 거리 조절이 가능하지만 손은 이 클럽 헤드와 아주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손을 사용하다가 자칫 이 헤드의 로프트와 헤드 페이스 각에 영향을 주게 되면 예상과는 매우 다른 샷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컨트롤 샷이 오히려 컨트롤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가장 안전한 컨트롤 샷을 구사하기 위해서는 같은 스윙을 하되 스윙 크기만 줄여야 합니다. 이 연습을 할 때 5m 줄이겠다, 이 거리에만 너무 집착하는 게 아닌 이 정도 회전하면은 요 정도 나가고 이 정도만 백스윙 하면 이런 힘으로 이렇게 나가는구나를 계속해서 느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국 컨트롤 스윙은 정확한 공식대로 치기보다는 그래도 본인의 감에 의지해서 샷을 만들어내야 하기 때문에 연습 목표는 안정적으로 5m 덜 나가는 컨트롤 샷을 연마하는 것이지만 여러 스윙 크기를 연습해 보면서 본인의 감각을 깨워야 나중에는 5m, 7m, 10m 더 짧게 치는 샷도 구사할 수 있습니다. 이 연습을 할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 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절대, 절대로 이 스윙 속도를 줄이시면 안 됩니다. 스윙 크기가 줄었다고 해서 스윙 속도를 일시적으로 줄이게 되면 임팩트 시 힘이 헤드에 충분히 전달되지 못하면서 공이 밀려 맞게 됩니다. 스윙 크기는 작아지되 본인이 풀스윙할 때 속도와 스윙할 때 사용하는 힘은 최대한 비슷하게 가져가야 합니다. 스윙 크기가 작아짐으로써 자연스럽게 속도와 힘이 줄어들어야지 본인이 인위적으로 줄어들게 하면 정확한 컨트롤 샷을 구사할 수 없게 됩니다. 우선 풀스윙 보여드릴게요. 이제 5m 컨트롤 샷 보여드릴게요. 이제 10m 컨트롤 해볼게요.
오늘은 이렇게 아이언 컨트롤샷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려드렸는데요. 골프가 어려운 이유는 같은 샷이 없기 때문입니다. 같은 거리더라도 환경, 핀위치, 날씨, 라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필드에 나가서는 그때의 그 상황에 맞는 최선의 샷을 해줘야 하는데요. 상급자로 가기 위해, 언더파 플레이어로 가기 위해서는 여러 경우의 상황에도 파를 치고 버디를 만들어내야 하기 때문에 아이언 컨트롤 샷은 무조건 연마해야 하는 기술입니다. 조금 더 최상급 플레이어를 꿈꾸고 계신가요? 여러분은 연습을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여러 상황에 닥쳐도 최악의 상황에서도 파를 칠 수 있는 자신감이 있으신가요? 프로들이 매번 언더파를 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연습 방법들 제가 앞으로 하나하나 최대한 쉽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골프계의 1타가 되기 위해 골프 한타 한타 더 줄이기 위해 계속해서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도 많은 피드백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봐요.